이젠 괜찮니? 너무 힘들었잖아. 우리 그 마무리가 조차 이별뿐인 건데 우린 참 어려웠어. 잘 지냈다고 전해들었어 가끔. 그래서 참 좋은 사람. 난 나 잘 지내고 있어. 아직 내게 전하더라. 자, 애써 너무 참았을 거야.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엔 좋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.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. 다 올라오지 못해. 흑석직 들린 나름도 너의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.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. 진짜 조금 내 10분의 1만이라도 아프다. 행복해져. 억울한가 봐. 나만 힘든 것 같아. 야만 무너진 건가. 고차 사랑 한 번 따위 나만 유난 떠는 건지. 저잡해 분명 행복 팔아서 네 멀리 보고 싶을 줄 눈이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. 그 모습은 아직도 못 잊어. 나오지 못해. 그 소식 들린 날은 더 조용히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. 이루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. 진짜 조금 내 10분의 1만이라도 나보다 행복해져. 굳이 맘지라도 내가 떠오르면 잘 지내 물어봐줘. 잘 지내 라고 말할 건 모두 다 너가 잘 사는 줄 다 아니까. 드는 망한 자존심 때문에 너들은 척 후련한 철학아 네 자존이 네 귀여운 추억 전더니 내도 알맞게 사랑하지 못한 그늘 있는 너의 예전 남자친구일 뿐. 아프다 그저 그런 사람. 뒤끝 있는 너의 예전 남자친구일 뿐. 슬펐다 그저 그런 사람.